하나님의 구원, 성령의 열매를 맺는다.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칠 절 말씀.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 십오 절 말씀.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골로새서 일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에베소서 이 장 이십이 절 말씀. 묵상.
성도가 성령님을 주님으로 섬기며 온전히 순종하면 성령님께서 순종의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성령님께서 성도의 마음과 생각, 삶을 다스리셔서 예수님을 닮아 세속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 뜻에 따라 살아가게 하십니다. 성도가 성령 충만하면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과 구원을 깨닫고 누리며 하나님 아버지와 화평하고 친밀하며 인간 세상에서 찾을 수 없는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며 그리스도의 향기를 온 세상에 퍼뜨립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충만한 성도는 천국 소망을 가지고 고난과 핍박을 이기고 이웃과 화평하며 주님의 자비하신 마음으로 이웃을 구원하고 섬기며 모든 사람에게 친절하고 악을 선으로 갚습니다. 성도는 성령의 다스림으로 자신을 다스려 하나님 뜻에 충실하고 신실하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다른 사람을 존중하며 하나님 뜻에 따르기 위하여 자신의 뜻과 욕심과 세상 자랑을 내려놓습니다. 성령의 열매는 성령님께서 나를 온전히 다스려서 빚어내는 성도의 성품이고 주님을 닮아 성화를 이루어가는 모습이고 인간 세상의 가치 기준에서 구별된 삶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놀라운 은총을 받고 성령을 선물로 주셔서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제 안에 계시는 성령님의 인도에 순종하여 성령의 열매를 많이 맺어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아버지께서 영광 받으시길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